진짜 비소님 진짜 뭐 비소님 먹고 싶은 거 없어요 진짜로?
바쁘다.
진짜.
저 고기요. 렌트님 저 고기요.
아 그래 그래 내가 진짜 고기든 뭐든 다 사줄게 진짜로. 그래 어 이거 끝나 끝나면은 내가 다 보내줄게 그 기프티콘으로.
고기. 회식해요, 회식.
그래.
회식해요, 회식.
비소가 너무 진짜 고마운 존재야.
그러니까.
이군에 이군이든 그거든 너무 큰 도움 되고 있어가지고.
음, 음, 맞지,
역시 정 역시
진짜로.
맞지.
정상화는 비창섭.
아, 이쁘게,
음.
예?
이쁘게 하려고 노력 중이야.
아 좋아 좋아. 비소님 소야 돼지야? 양식이야 구이야?
벽제갈비 먹자, 벽제갈비.
응, 나 오마카세.
무. 오마카세는 그거는 일식이잖아.
아,
<laughs>
단위가 넘어갔는데?
한우, 한우, 한우 오마카세.
<laughs> 단위가 좀 달라지는데?
한우
한우
잠시만.
오마카세 그 소가 아니라 소데스카였네.
오마카세.
아 진짜.
오마카세, 오마카세.
어, 야 쉽지 않네.
음.
음.
소예요?
근데 오마카세는 양 많이 못 먹어.
소데스까?
오마카세는 그 맛으로 그 즐기는 거지. 배 터지게 먹고 싶으면 그냥 그 직판장 같은 데 가가지고 거기 정육식당 같은 데 가서 먹는 게 최고긴 해.
오마카세. 주소 보내줄 테니까 보내주던가.
아 그건 조금.
<laughs> 어, 아는 직판장 있는 거 아니었어?
어. 어 근데 거기서 집에서 구워 먹으면 또 애매해. 거, 거기서 직접 구워 먹어야 맛이지 또. 음, 내가 그거 뭐 기프티콘을 주든가 할게.
아, 진짜 은큼하게 지금 만나서 먹자는 거야?
뭔 소리 하는 거야 비소야 진짜. 날 왜 괴롭히는 거니? 해루석은 어디 가고. 요즘 근데 왜 이렇게 루송님이 안 보여?
해루석 와우 중이야.
아 진짜 루송님 와우. 아 진짜 그 아저씨 정말 그 어떻게 진짜 큰일 났어 정말.
음.
와우에 다들 빠져가지고 진짜 미쳐버리겠어 정말.
자, 해루석 보고 싶으신 분들은 와우를 당장 깔아서 어디 돌아다니다 보면은 해루석을
오,
음 호드로 하세요.
만날 수 있어요.
호드로. 어딘가 있을 겁니다.
아니, 우리 팀원들 너무 너무 이렇게 너무
아주 똑 부러져.
오.
칭찬을 너무 잘해줘. 나, 나 약간 고멤들이랑 있다가 여기 오니까 적응이 안 돼, 렌트야.
그 고멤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쌍욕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좀, 좀 달라.
아, 기본적으로 그냥 채찍질이,
아, 그렇구나.
아, 우리는 여고멤도 안 봐주거든.
응, 안 봐줘.
아, 약간 채찍 구십 퍼센트, 당근 십 퍼센트 약간 이런 식인가?
음,
당근이 뭐지?
아, 어,
그러면 내가 없는 곳으로 가서 로에 로에 해야 돼. 나 줘, 나 줘 해야 돼.
음, 음.
압박이 심하면
오케이.
음.
압박이 심한 만큼 움직여야 돼.
이봐, 나 로에, 나 미드, 나 너, 나, 나, 어. 아니, 나 꽂아줘.
네.
이거 해줘야 돼.
나는 나 바보.
나 비소, 방금 부정한테 뚫림.
아, 아,
<laughs> 올라감.
어!
음, 파이팅!
들켰다. 나빠.
숨이 숨이.